네, 안녕하세요, 고조입니다. 네, 니케 공식 방송이 끝났어요. 끝났고 간단하게 내용 정리 좀 하고 가겠습니다. 풀 영상도 업로드 할 건데 아무튼 일단 핵심만 치고 가면은 라피 레드후드라는 니케가 신년 일월 일일에 나옵니다. 예, 있죠? 레드후드 일월 일일에 아마 저번처럼 공공시에 나올 거예요. 나올 거고요. 그 참고로 이 친구는 엘리시온이냐 필그림이냐 말 많은데요. 엘리시온인데요. 확률은 일 퍼센트입니다. 엘리시온인데 확률 일 퍼센트입니다. 첫 번째 오버스펙 니케라고, 오버스펙은 기존 삼 대 기업 니케 파워업 버전이며 대표적으로 라피 레드후드가 있습니다. 오버스펙 니케는 일 퍼센트 확률로 특수 모집에서 획득할 수 있고 이후 버전에서는 일반 모집을 통하며 필그림과 같이 영 점 오 퍼센트 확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버스펙 니케가 착용 가능한 기업 장비는 해당 니케의 기업에 따라 결정됩니다. 엘리시온이니까 엘리시온 니케 거 낍니다. 그리고 오버스펙 니케 호감도는 사십까지, 필그림처럼 이런 식으로. 기존의 필그림 몰드와 기업 타워가 필그림 오버스펙 몰드와 타워로 변경되면서 오버스펙 니케 있으면은 여기가 포함됩니다. 그러니까 필그림 몰드에서 나오고 필그림 타워도 참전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이러면은. 그러니까 이, 이 말은 라피뿐만 아니라 엘리시온 쪽에 앱솔루트 스쿼드 애들도 지금 새로운 모습 나왔는데 그 친구들도 오버스펙으로 아마 새로 기업이 뽑힐 것 같고 앞으로 되면은 가차가 좀 어떻게 좀 바뀔 가능성이 높아지겠네요. 네. 그리고 이 뒤에서 지금 공개를 했는데 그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네요. 이거를 추가할 거 상상 못했거든요? 일반 모집 wishlist에 필그림 오버스펙이라는 wishlist가 추가됩니다. 추가. 필그림 wishlist가 추가됐어요. 이제 지긋지긋한 안 좋은 필그림 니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일반 뽑기에서는. 예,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이사벨 하랑 같은 거 안 뽑을 수 있어. 아, 일반 모집, 일반 모집에서 특뽑은 똑같아요, 여전히. 그래서 여기다가 라피 집어넣을 수가 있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 업데이트 때. 다다음 업데이트겠죠, 정확히 말하면. 아, 라피 성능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 라피 성능은 현재 정확히 나온 바가 많이 없어요. 현재 나온 문구만 보시면은 대략 이 정도입니다. 화력형이고요, 머신건이고요, 삼버스터고 자결인데 현재 설명은 레드후드는, 아, 라피 레드후드는 사격 중 유탄 발사. 단순합니다. 그냥 때리다가 오른쪽에 백 퍼센트가 차면은 유탄 발사 한 번씩 런처처럼 그거고, 좀 특수한 게 있으면은 스쿼드 구성에 따라서 일 버스트 혹은 삼 버로 사용 가능하답니다. 올번 아니고 일 버 혹은 삼 버로 사용 가능하다. 그런데 여기서 풍압 코드와 전격 코드에게 우월 코드가 적용된다고 해요.
이중 우코입니다. 이중 우코. 네. 삼중으로 생각하셨는데 자결이 원래 풍압한테 우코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풍압했다가 이제 아무래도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레드우드를 계승했으니까 레드우드가 원래 철갑이니까 레드우드의 그 우월 코드를 약간 받아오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네, 그래서 풍압하고 전격한테 이런 식으로 우코 적용이 된다. 나머지는 인게임은 인게임 전투가 살짝 공개됐는데 사실 뭐 크게 공개된 건 없고요. 방금 말한 대로 으, 때리다 보면은 오른쪽에 백 퍼센트가 차면은 류탄 발사가 됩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저 오른쪽 보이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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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때리다 보면 차더라고요. 요게 요게 백 퍼센트가 되면은 류탄이 뻥 하고 날아갑니다. 네, 그런 식이야. 그런 식. 간단하죠, 되게. 그래서 데미지 개수가 얼마 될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졸라 높아 보이긴 할 것 같아요. 한 방당 막 천 퍼센트 이런 것도 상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여기서는 공개된 게 그거 말고는 없어요. 네, 진짜 그거 말고 없습니다. 현재 다른 효과는 여기서 공개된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냥. 네. 버스 쓰면은 효과라든가 이런 것들은 아마 공개는 빠르면은 수요일, 뭐 늦어도 늦으면은 일월 일일 나오기 전에 아마 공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가져 넘어가고, 네, 그리고 스킨 나와. 스킨 여러분들. 아, 스킨 전에 그 흑련 복각. 흑련 복각입니다. 네, 예상한 대로 흑련 복각. 흑련 없으신 분들은 뽑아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킨! 스킨인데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스킨. 일단은 나가는 구만 원짜리입니다. 스페셜 스킨. 네, 스킬 컷이 밖에는 존나 이쁘죠. 참고로 요거, 예, 요거는 검열이에요. 예, 유튜브판, 유튜브 에디션입니다. 유튜브 에디션 이거. 요거는 검열된 겁니다. 인게임은 요거 천 쪼가리 없어요. 유튜브 에디션이라는 거. 나머지는 삼만 원하고 아마 미션 패스, 예, 그 일월달 미션 패스로 포함될 겁니다. 요거는 어, 나가만 보여드릴게요. 나가만. 나머지는 뭐 크게 바뀌는 거 없으니까. 네. 존나 이뻐요. 와. 와우. <laughs> 나머지는 이제 이것도 이쁘긴 해요. 예, 귀엽게 잘 나왔습니다. 터치 모션. 예, 잘 나왔죠? 컷은 안 바뀝니다. 이거 삼만 원짜리라서. 음, 츠바에도 삼만 원짜리. 요것도 요런 식으로. 나름 뭐 다 잘 뽑힌 것 같아요. 이 정도. 요 정도고요. 음, 그 다음에 볼 수 있, 아, 뭐, 세계 모션 잠깐 일러 보는데 진짜 이, 아, 진, 아, 근데 이게 포인트가 개짐. 이거 잘 봐. 이거, 이거 비치는 거 보여? 여기? 다리? 이거 약간 시스루임 요거. 말이 안 됨, 이거 복장이. 약간 살 비치는 거 보여요? 여기? <laughs> 그리고 그 검열 안 한 거죠, 이게 보면 여기. 예, 검열 안 돼 있죠. 여기. 네, 저런 식입니다. 어.
<laughs> 아무튼 이쁘다. 개지린다. 어, 나머지는 아인도 이렇게 나왔고요. 뭐 츠바이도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네. 인게임 잠깐 다시 보여드리면 네, 라피 저렇게 채워집니다. 오른쪽에 채워지면은 류탈이 뻥 하고 나가서 뭔가 터진다는 거 대충 이 정도. 라피 성능은 나오면 보도록 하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갈채하라. 애장품이 왔다. <laughs> 애장품이 왔습니다. 드레이크 애장품 왔다. <laughs> 아마 애장품이 많은 분들이 지금 사실 좀 실망을 많이 했어요. 최근 애장품들이 뭐 바이퍼로 마지막이었는데 솔직히 성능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나오, 이제부터 나올 애장품들은 실용성 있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고, 어, 이게 나오긴 나올 건데 한꺼번에 네 개 나올지는 잘 모르겠네요. 좀 봐야겠지만 헬르, 미란다, 드레이크, 밀크가 나옵니다. 이거는 저도 최대한 빠르게 리뷰를 한번 조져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네, 풀 일러스트는 헬르 이렇게 나왔고요. 존나 이쁘죠? 네, 미란다, 네, 웬일로 정상인처럼 나왔고요. 그리고 네, 우리 드레이크도 이렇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솔직히 제일 놀라운 거는 밀크입니다. <laughs> 성형해 성형. <laughs> 성형했어 밀크. <laughs> 이게 어떻게 밀크야? 아무튼 애장품 성능은 완전히 캐릭터 자체가 다, 달라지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이거는 좀 두고 보겠습니다. 완전 컨셉 자체가 확 달라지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 나머지 신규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 간단화, 옵션 선택 기능 추가, 그리고 솔로 레이드 스테이지 빠른 전투 개선, 솔레 좀 귀찮은데 좀 빨리빨리 할 수 있게끔 일일 미션 간소화, 그리고 새해 기념 step up 재모집. 요거는 어떤 거냐면은 이거는 제 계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올해 신년에도 이걸 팔았어요. 이거 그 에스에스알 니케 선택 상자인데요. 이제 여기서 필그림하고 한정 니케 제외, 필그림 한정 니케 제외 선택 상자입니다. 요거는 그냥 주는 게 아니고 이때 당시에 이십 뽑, 이십이 뽑인가? 아마 대략 오천 주월 정도 써가지고 뽑기 플러스 상자까지 받을 수 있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처럼 또 한 번 나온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많은 분들이 없는 그 좀 좋은 일반 니케들 가져가기 좋겠죠. 아무래도 예를 들어 뭐 핵심 니케를 할 수 있는 토브, 뭐 바소다, 루즈 이런 것들 없는 것들 하나하나 골라 갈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뭐 조, 주월 첫 구매 증정 초기야, 이거 횟수 초기야 이 정도. 그리고 네, 새해는 무료뽑 백 회 이상 준다고 합니다. 이십구일부터 삼 일까지 누적 삼십 회, 그리고 이십육일부터 새해 스토리 포함해서 오십오 회, 그리고 나머지는 이거 일월 일일 수요일부터 화요일까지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풀버데이예요. 일주일 동안 주말만이 아니라 칠 일간 풀버데이. 존나 맛있겠다. <laughs> 예, 근데 나머지는 뭐 이십 회 이런 거 합쳐가지고 총 백 법 이상 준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많이 준다고 합니다. 아, 대충 이 정도고, 이 정도가 이제 주요 내용이고, 또 다른 게 있어. 또 다른 거. 솔직히 난 이거 진짜 존나 충격 먹었거든요. 콜라보 이야기인데, 아, 난 몰랐지. 그 이런 거 할지는. 근데 여러분들 그 지금 스킨이라고 착각하시는 분 계시는데, 아니 신규예요. 신규. 신규입니다. 신규 여러분들. 스킨 아니고요. 신규 픽업이에요. 신규 픽업입니다. 스킨 아니에요. 에반게리온 보신 분들 알겠지만 그, 예, 그 다른 애들입니다. 아스카의 다른 버전 이격, 그러니까 최초의 콜라보 이격해. 자, 그나마 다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린 이격 없어요. <laughs> 마린은 하, 스킨만 나옵니다, 여러분들. 마린은 스킨만. 그러니까 픽업 두 개예요. 픽업 두 개. 레이랑 아스카만 픽업됐습니다. 레이랑 아스카. 나머지는 에, 아, 마린은 스킨만 나온다는 거. 이거는 에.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크게 준비했더라고요. 쓰리디 필드. 에, 이런 식으로. 네, 미니게임도 이제 갤러그식으로다가 나름 준비는 좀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예. 복각이 있을지는 모르겠어. 복각을 언급 안 한 거 보니까 복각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픽업만 할 것 같아요. 복각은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이런 식으로 신극장판 편을 이월달. 진짜 여러분들 제가 말했잖아요. 상장이란 단어는 정말 우리가 생각 상상 이상으로 무서운 단어다. 어, 신년에 끝날 줄 알았지? 어림도 없지. 이월달에 큰 거 준비해줄게. 어. <laughs> 원래 우리 이런 말 했거든? 아, 일월 끝나면은 이제 니케 한 삼, 사월, 삼월달, 사월달까지 할 거 없겠다. 이제 폐사 구간이겠다. 어림도 없지. 그래, 그런 당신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월달 콜라보! <laughs> 아, 아무튼 그거고요. 끝이냐? 아니죠. 끝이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 여기 또 있어요. 이번엔 제가 열어볼게요.
진짜 콜라보. 스텔라 블레이드 네, 스블 콜라보도 준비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언제 할지는 지금 나오지 않은 상태예요. 아마 스텔라 블레이드가 현재 그 피씨 버전도 이십오 년에 나온다고 했는데 아마 그때 맞춰가지고 나올 것 같습니다. 에반게리온 이월 달이라면은 스텔라 블레이드는 맞춰 나올 것 같은데 언제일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잘 모르겠네요. 왜냐면 원래 콜라보가 한 삼, 사월 달쯤에 했었는데 에반게리온 이월 달에 하는 거고, 그러면은 원래처럼 한다면은 이게 사월 달에 나온다는 건데 그건 너무 빠른 것 같고 아마 하반기 쪽에 배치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 하반기 쪽에 아마. 이거는 뭐 정확한 거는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하반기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혹시 모르시는 분들 설명드리면은 이거는 스텔라 블레이드는 참고로 그 시프트업 자사 게임이기 때문에 어, 에반게리온보다 훨씬 기대가 많이 되겠죠? 자사 콜라보 무조건 기깔나게 잘 뽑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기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무튼 이 정도가 이제 소식 전달 드릴 수 있는 내용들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들은 뭐 부가적인 거라서 카톡 이모티콘, 뭐 피규어 출시, 아 지에스 이십오 콜라보입니다. 이번에 이번에 지에스 이십오 콜라보를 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나름 중요한 거라서 이십오 년 이월 달부터 지에스 콜라보 어떤 거랑 할지 모르겠네요. 뭐 빵이랑 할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하면은 네, 빵 풀매 세우겠습니다. 네. <laughs> 예, 그 외에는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네, 이 정도. 이 정도가 이제 신년 내용 정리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많이 준비했네요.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 있으면은 그 신달라 버그 터지고 큐에이 시간이 부족했다 이런 말 했잖아. 조금 납득은 됐어. 물론 그거는 잘못된 거긴 한데 큐에이 시간이 없다는 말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됐다 해야 되나? 이게? <laughs> 준비한 게 존나 많긴 했구나 애들이. <laughs> 바쁘긴 했구나. 어, 바쁘긴 했구나라는 걸 좀 이해는 된다. 물론 잘못은 잘못인 건데 아 진짜 바쁘긴 했구나. <laughs> 아니 생각해봐. 그 이 주년 준비하고 크리스마스 지금 볼륨 엄청 크잖아. 크리스마스 준비하고 신년도 볼륨 크고 이월 달에 에반게리온 콜라보도 준비하고 아니 바쁘긴 하겠어 확실히 이게. <laughs> 물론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고. 어. <laughs> 아무튼간 여러분들 그 많이 썼네요. 많이 썼고 나머지 내용은 좀 더 뜨면은 또 그때 준비하도록 하고 일단은 뭐 대충 소식 전달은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예.